손흥민의 활약이 식을 줄 모르는 상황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십사 라운드 토트넘 대 노리치시티와의 경기에서 노리치시티가 손흥민을 의식했는지 작전 변경으로 노란색 유니폼을 오렌지 유니폼으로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맹활약으로 한 골 일 도움 그리고 나머지 한 골의 기점까지 되면서 완벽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틀을 채 쉬지도 못한 상태로 리그 경기를 치르게 된 건데 콘테 감독은 거의 베스트 일레븐을 다시 기용했습니다. 당연히 손흥민이 선발 출전했고 케인, 모우라, 스킵, 호이베르, 레길론, 다이어, 산체스, 데이비스가 선발 출전하고 에메르송이 감기로 컨디션 난조로 출전하지 못하면서 탕강가가 선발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무리한 일정으로 선수들은 컨디션이 좋을 수가 없는데 콘테 감독이 어쩌려고 그러는지 네. 와, 예상은 했지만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토트넘의 작전을 바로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콘테 감독도 이 경기는 무리라는 걸 인지하고 선수들은 전방 압박도 하지 않고 소극적으로 방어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노리치시티는 토트넘보다 하루 더 쉰 데다 주중 경기도 없기 때문에 무리를 해서 토트넘을 어렵게 만들고 승점도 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 기회는 매우 빨리 찾아왔습니다. 전반 이 분 요리스가 지키고 있는 골문 앞에서 노리치시티가 기회를 잡았는데 요리스의 반사신경으로 선방을 하면서 실점 같은 상황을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골이 안 될 수도 있구나 할 정도로 노리치시티는 정말 엄청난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후 스킵이 단독 드리블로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었는데 너무 여성스러운 슈팅이 좀 나와서 네, 민망했죠. 네. 경기가 매우 루즈할 것 같은 상황에서 그 분위기를 바꿔주는 토트넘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전반 구 분 모우라가 중거리 슛으로 원더골을 넣게 된 것입니다. 원더골도 일품이었지만 과정 자체도 아트였습니다. 그 아트 축구를 만든 선수가 바로 손흥민입니다. 산체스의 패스를 받은 모우라가 중앙에 있던 손흥민에게 패스를 하고 손흥민은 상대 수비를 혼란에 빠뜨리는 페이크와 함께 힐패스로 모우라에게 건네주면서 골을 넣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게 되었습니다. 리그 이 호 어시스트가 기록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모우라는 골이 들어간 순간 본인도 놀랐는지 순간 아무 세레머니도 없다가 손흥민이 달려와서 네, 모우라를 올라타고 동료들도 모여서 기뻐하면서 모우라의 골을 축하해줬습니다. 이 첫 골은 너무 귀중하죠. 이 경기를 결승전처럼 치르기에는 다음 사 일 후 경기가 너무 중요했다 보니 어떻게 해서든 체력 안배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꼬이지 않으려면 선제골이 필요했는데 손흥민의 도움으로 모우라가 득점을 한 것입니다. 이후 게임은 계속 루즈하고 토트넘 작전대로 체력을 낭비하지 않으면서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했습니다. 간간히 케인에게 기회가 왔지만 케인은 득점이 터지지 않으면서 계속 애만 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변수가 생기는데 레길론이 경기 전부터 허벅지 부상으로 경기를 뛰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스스로 뛰고 싶다는 네, 강한 의지로 선발 출전을 했다가 결국 전반 이십이 분 만에 경기장에 주저앉으면서 경기를 포기했습니다. 대타가 세세뇽이었는데 지난 무라와의 경기에서 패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보니 참 사람 마음 간사하죠. 이 경기에서도 그럴까봐 환영보다 긴장이 먼저 되었습니다. 전반 중반부터는 토트넘이 그래도 점유율에서도 더 우위를 보이면서 노리치는 거의 슈팅도 없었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이십팔 분 골 기회가 왔는데 손흥민과 케인의 합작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케인이 흘려준 공을 손흥민이 잡은 뒤 강하게 왼발로 슈팅을 하려 했는데 네, 잘못 맞기도 했고 그 볼이 의도치 않게 케인의 다리에 맞고 골대를 빗나갔습니다. 전반 삼십사 분에는 손흥민의 프리킥으로 택배를 보냈는데 이 또한 데이비스한테 아슬아슬하게 네, 닿지 못하면서 득점이 되지 못했습니다. 전반전을 토트넘이 일 대 영으로 앞섰지만 기분이 좀 묘하고 네, 뭔가 찜찜했습니다. 이 경기가 아무리 승점 삼 점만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너무 지루한 경기고 자정이 되어버리니까 네, 금세 지치게 되더라고요. 후반전이 시작되고 후반 십이 분 노리치는 전반 이 분 때보다 더 좋은 찬스를 또 무산시키고 말았습니다. 윌리엄스가 측면 돌파를 성공하고 푸키에게 기회가 왔는데 슈팅이 제대로 맞지 않으면서 득점이 실패된 것입니다. 경기의 재미를 위해선 분위기를 업시키기 위해서 실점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노리치가 왜 강등권에 있는지 네, 충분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토트넘은 이제 추가골이 터집니다. 후반 이십 분 손흥민이 오른쪽에서 코너킥을 차게 되었는데 무언가 사인을 보내는 듯 공을 다시 만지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날카로운 크로스로 볼이 전달되었는데 그때 데이비스가 백헤딩으로 떨궈졌고 수비수가 당황하면서 볼을 걷어내지 못한 틈을 타서 산체스가 골대를 찢어버릴 듯한 파워로 네, 슈팅을 하며 골문을 갈랐습니다. 산체스, 와, 네, 남자. 네. 토트넘이 노리치를 얕본 건지 아니면 산체스도 골이 당황스러운 건지 모우라와 비슷하게 세레머니가 크지 않고 네, 차분했습니다. 이 골 역시 손흥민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기점으로 골이 나왔다 보니 네, 손흥민이 두 골 모두 관여한 것이 맞겠죠. 경기 분위기상 토트넘의 승리는 충분히 가능해 보였고 손흥민의 골이 없고 뭔가 이 퍼센트 아쉬운 듯한 경기력이었는데 체력적으로 확실히 힘들어 보인 부분들이 볼터치 컨트롤이 전과 달랐고 실수들도 보였습니다. 아쉽지만 사 일 후에는 컨퍼런스 리그 이 위 사수를 위한 중요한 결전을 위해서라도 이제 손흥민이 교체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와, 네, 교체됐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죠. 손흥민이 두 경기 연속골이자 쐐기골을 넣게 되었습니다. 후반 삼십일 분 데이비스의 어시스트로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수비수들을 제친 뒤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지칠 대로 지쳐있는 상황인데도 상대 수비와 몸싸움을 하면서도 버텼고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리그 육 호 골을 넣게 되었습니다. 이는 득점 랭킹에서 육 위까지 오르면서 상위권에도 사정권이 되었습니다. 득점 후 세레머니 때는 찰칵 세레머니보다 스파이더맨 세레머니를 먼저 하면서 손파이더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손흥민이 득점을 한 순간 케인이 떠오르게 되었을까요? 케인은 무라전에서도 풀타임을 뛸 정도로 정말 혹사라고 느낄 만큼 무리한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이날 경기도 열심히 했습니다. 네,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 그렇게 골을 못 넣는 건지 네, 이젠 안타까워지더라고요. 토트넘에서 가장 비싼 선수이고 영향력 있는 선수로서 본인 역할이 골을 넣는 건데 십사 라운드까지 한 골이라니. 네. 손흥민이 득점하는 순간에 케인을 봤는데요. 기뻐함도 없고 그래도 축하는 해줘야 해서인지 발걸음 무겁게 손흥민에게 기어갔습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만날 때 하이파이브를 하더군요. 네. 그래서일까요? 손흥민이 이젠 정말 쉬길 바랬는데 콘테 감독은 모우라를 교체하면서 마지막 카드를 써버렸습니다. 손흥민이 풀타임을 뛰게 된 거죠. 어쩌면 케인의 골이 필요하긴 하다 보니까 그걸 도울 선수가 손흥민밖에 없으니 손흥민을 못 쉬게 한 건 아닐까 추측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로써 구십 분 풀타임에 골도 넣고 어시스트도 하고 나머지 한 골도 골에 관여를 하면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에게 평점 구 점을 주면서 경기 내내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이 대 일 패스로 루카스 모우라의 로켓골을 도왔고 다빈손 산체스가 두 번째 골을 넣기 전에도 손흥민의 코너킥이 있었다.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한 또 다른 멋진 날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두 경기 연속 엠브이피가 되기 충분하고도 남죠. 네. 팬들도 손흥민에게 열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은 언제나 치명적이네. 손흥민을 막고 싶어도 막지를 못하고 있어. 손흥민은 한결 더 여유로워진 것 같아 보여. 오늘 토트넘의 경기는 새로운 희망이었어. 체력 저하 경기에서도 이길 수 있는 토트넘의 스파이더맨을 보라. 손흥민이 진정한 득점 기계야. 토트넘은 이제 아스널을 넘고 리그 오 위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웨스트햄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만 아직 시즌이 많이 남았으니까 네, 이제 토트넘은 리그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콘테 감독의 매직이 제대로 통하는데요. 이제 스타드 렌과의 홈경기에서도 꼭 이길 수 있길 바라고 늦은 새벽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